나는 누구일까요? 나는 사실 매우 인간적으로 멋진 사람입니다. 나는 사나이다운 사나이입니다. 게다가 나는 집안의 맏아들입니다. 집안을 이어갈 자입니다. 내 아버지는 나를 믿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나를 상속자로 삼고 모든 복을 주시려고 작정하신 그날, 바로 그날 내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내 동생을 편애하는 어머니가 앞을 잘 못 보는 아버지를 속이고 둘째인 내 동생을 나인 것처럼 속여서 내 복을 가로채 버렸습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어렵지 않죠? 예. 아셔도 모르는 척 하시는 건지요? 나는 에서입니다. 나는 내 눈에 별로 차지 않던 동생 야곱에게 상속권을 잃었고 따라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갈 계승자가 될 수 없었습니다. 내가 굳이 말하고 싶은 것은 사람이 제 아무리 잘났다고 우기고 우쭐거려도 사람의 운명을 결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운명은 이 세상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걸고 살아갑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열심히 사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인생이 끝나는 것으로 생각하는 한 그 사람은 멀리 볼 줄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다음 세상은 가보지 않아서 모른다고 꽤 똑똑하고 솔직한 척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신이 진실하다고 믿는 부모님께서 내가 너를 낳았다고 하면 내가 보지 못해서 못 믿겠다고 하시겠느냐고. 부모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프랑스라는 나라가 있다고 하면 내가 안 가봐서 모르겠다고 대답하시겠냐고. 사실이냐 아니냐는 내가 보았느냐 아니냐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보았느냐 아니냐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누가 말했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믿을 수 있는 분이 말씀했으면 믿어야 합니다. 더구나 그것을 본 분이 말했으면 믿어야 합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그분은 하늘에서 오셨습니다. 그분은 저 세상, 사람이 죽음, 죽으면 가는 세상에서 이 세상으로 오신 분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을 데리러 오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을 믿는 자들만 저 세상으로 데려가실 것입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계실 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특별히 마지막 날, 이 세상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날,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날에 대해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십 절입니다. 그때 어느 때를 가리킵니까? 앞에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날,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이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그때는 인자, 즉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때를 가리킵니다. 그럼 그때는 언젠가? 아무도 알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세상에 다시 오시는 예수님 자신도 그때는 알지 못한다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때가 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에게 세상에 다시 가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내가 계시를 받아서 예수님의 재림때를 안다고 떠드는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도 예외 없이 엉터리입니다. 그들은 모두 예수님을 믿는 신자들을 미혹하려는 사탄의 도구이거나 정신이 나간 사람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는 예고가 없이 오시는 것이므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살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모두 자신의 일상생활을 그대로 하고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다시 오시는 그때는 어떤 일이 있을지 두 사람을 예로 들어서 말씀합니다. 두 사람이 밭에 나가서 일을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다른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정말 그때 있게 될 사실임을 강조하려고 예를 하나 더 말씀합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습니다. 매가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어린이를 위해서 설명합니다. 곡식을 곱게 갈기 위한 맷돌입니다. 좀 더 설명하자면 맷돌은 둥글고 넓적한 돌 두 개를 포개놓고 위에 있는 구멍에 갈아야 될 곡식을 넣어 그 위에 돌을 돌려서 곡식을 가는 기구입니다.
요새식으로 말하는 돌로 만든 믹서기죠. 집에서 여인들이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맷돌을 가는 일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집에서 평소에 하고 있던, 평소에 일을 하고 있던 두 여인 중에 하나는 갑자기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입니다. 이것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말씀하는 부분에서 본론 부분, 결론 전 부분까지는 벤자민 머클이라는 신학, 신약을 가르치는 교수님이 쓰신 누가 뒤에 남을 것인가 라는 그의 글의 논리 전개 방식을 따랐습니다. 사십 절과 사십일 절에서 말하는 두 사람 중 데려감을 당하는 사람의 운명이 좋은 것인가요? 버려둠을 당하는 사람의 운명이 좋은 것일까요? 어떤 사람일까요? 마음속으로 답을 생각하고 계십시오. 그럼 제가 다시 묻겠습니다. 데려감을 당하는 사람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묻습니다. 데려감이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기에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나는 가기 싫은데 억지로 데려가는 것이라면 좋겠습니까? 그럼 혹시 버려둠을 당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신 분이 혹 있다면 그분에게 묻습니다. 버려둔다는 것이 무엇인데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아무도 혼자만 따로 남아 있게 되는 것을 좋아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식구들은 다들 외출하는데 너만 혼자 남아 있어라. 할 일을 하고 집을 보라면 좋아하겠습니까? 좋을 리가 없을 것입니다. 그럼 과연 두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데려감을 당하는 사람 혹은 버려둠을 당한 사람, 어떤 사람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그 운명이 좋을 것입니까? 본문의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데려감을 당한다, 버려둠을 당한다 하는 표현의 뜻을 먼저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데려감을 당한다는 말씀의 뜻을 예수님께서 자신과 함께 있도록 공중으로 끌어올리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합니다. 이른바 휴거라고 이해합니다. 휴거는 한문인데 끌다는 뜻의 휴와 들어올리다는 뜻의 거가 합쳐진 낱말입니다.
이렇게 이해하는 근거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입니다. 삼백삼십이 쪽입니다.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휴거하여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의 근거에서 데려감을 당한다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과연 그렇게 이해하는 것이 옳을까요? 만일 그것이 옳다면 데려감을 당한 사람은 복된 것이고 버려둠을 당한 사람은 불행한 사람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행하실 심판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신 일을 늘 말씀하고 있는 구약 성경에서 데려감과 버려둠의 의미를 먼저 알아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경우는 매우 많지만 한두 가지 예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사야 선지자가 예루살렘의 미래에 대해서 말씀한 내용을 봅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진노로 심판을 받아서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갑니다. 우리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일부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남아있게 됩니다. 바벨론의 입장에서 보면 그 남아있는 사람은 포로로 데려갈 가치가 없어서 버려둔 자들입니다. 이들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 장 삼 절입니다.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에 있어 생존한 자 중 녹명된 모든 사람은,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라. 이 경우에 데려감을 당한 자들이 복된 것입니까? 남아있는 자들이 복된 것입니까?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남아있는 자들이 복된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는 다른 구절을 더 생각해 봅니다. 스바냐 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천삼백팔 쪽입니다. 그날에 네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하여.
없애버린다는 거죠. 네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처럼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유다와 예루살렘을 심판하실 때 그들을 포로로 잡아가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잡아가는 것이 끌려가는 것이고 제하여 버리는 것이고 데려감을 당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끌려가지 않은 자들은 잡아가는 이들의 입장에서 보면 버린 자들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하나님의 은혜로 남겨진 자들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서 데려감을 당한 자는 하나님의 진노로 잡혀가는 자입니다. 반대로 버려둠을 당한 자, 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남겨진 자입니다. 그런데 이런 설명으로 만족하기가 힘들다면 오늘 본문을 예수님께서 하신 다른 말씀과 비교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도 예수님 말씀이니까 다른 말씀과 비교해보면 좀 더 잘 드러날 것입니다. 정확히 말해서 낱말이란 그것이 사용된 문맥에서 그 의미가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데려가다 라는 말을 예를 들면 같은 낱말이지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 벌 주려는 목적으로 데려갈 수도 있고 상 주려는 목적으로 데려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데려간다는 낱말만 갖고 좋은 쪽으로 이해하거나 나쁜 쪽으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양쪽으로 다 쓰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에서 구름 속으로 끌어올리는 것, 즉 공중으로 데려가는 것을, 그것은 좋은 의미로 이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문맥은 구원받은 자들을 위로하기 위한 것이고 서로 위로하라고 말씀한 문맥이, 문맥이기 때문입니다. 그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 앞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누굴 가리킵니까? 예수님 믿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십팔 절을 보면 그러므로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처럼 그 문맥에서는 위로를 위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 그런데 오늘 본문은 경고를 하고 있는 문맥입니다. 여차하면 멸망에 이르게 될 것이라는 경고를 하고 있는 문맥입니다. 따라서 데려간다는 낱말을 이해할 때 문맥이 다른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의 의미를 가져와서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예수님 자신께서 이렇게 경고할 때, 멸망이나 심판에 대해 말씀할 때 데려간다는 낱말을 어떻게 사용하셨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라지 비유를 말씀하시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특히 삼십팔 절을 보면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세상 끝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사십 절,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마태복음 십삼 장 이 세 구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세상 끝날에 예수님께서 천사들을 시켜서 악한 자들을 다 모으겠다고 말씀합니다. 바꿔 말하면 악한 자들이 가기 싫지만 천사들에 의해서 데려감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남은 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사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처럼 오늘 본문에서 데려감을 당하는 자가 멸망을 받는 자요, 버려둠을 당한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구원을 받은 자입니다. 그런데 좀 아쉬운 것은 우리말 성경의 번역입니다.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고 번역하는 대신에 남겨질 것이다 또는 남을 것이라고 하면 더 좋았을 뻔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말 성경은 왜 이렇게 했는가? 아마도 데려감을 당하는 자가 복받은 자라고 미리 판단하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른 일은 멸망할 자니까 버려둠을 당한다, 이런 나쁜 의미로, 좀 부정적인 의미로 번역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또 증거가 필요하죠. 이제 좀 더 확실한 증거를 오늘 본문이 들어있는 문맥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 위의 구절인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다시 오실 때를 노아의 홍수 때와 비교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삼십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여기서 우리가 잘 봐야 할 점은 노아 때 홍수가 하나님의 심판으로서 사람들을 다 멸망시키셨다는, 시켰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인자가 오면 그렇게 사람들을, 악한 사람들을 멸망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말 성경을 보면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라고 되어 있으나 원문에 따르면, 따르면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데리고 가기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로 쓸어간다. 물로 데리고 가버려요. 홍수 당시의 사람들은 홍수에 의해서 데려감을 당한 것입니다. 쓸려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어서 한 사람이 데려감을 당한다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데려간다는 것은 멸망을 당하기 위함이라는 의미로 이해해야 마땅한 것입니다. 혹 이렇게 이해하는 것에 반대하는 분은 또 그 앞에 있는 삼십일 절을 가지고 반대하기도 합니다. 이 점에 대해서 잠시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저가, 즉 그리스도께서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이렇게 택하신 자를 모으신다는 것은 데려가신다는 겁니다. 근데 택하심을 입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데려감을 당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맞지 않냐? 이렇게 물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옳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옳다고 해서 오늘 본문에 데려간다는 것으로 이해하기는 힘듭니다. 왜 그럴까요? 다시 가라지 비유를 말씀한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 절로 가봅니다. 그곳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둘 다 가라지와 알곡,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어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그 다음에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리라, 넣으라 하리라. 여기서 순서를 생각해 봅니다. 먼저 불사를 가라지를 모읍니다. 악한 자들을 모읍니다. 그 다음에 남아있는 곡식을 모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서 데려감을 당하는 자는 불사르게 될 가라지입니다. 그리고 남겨진 곡식과 같은 다른 한 사람은 그 다음에 데려감을 당합니다. 이것이 삼십일 절에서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에 다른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오늘 본문에서는 데려감을 당하는 사람이 멸망받을 자고 남은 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은 자입니다. 이렇게 구원 얻은 자를 다시 모은다는 사실을 삼십일 절에서 말한 것이니까 아까 멸망의 경우에 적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생각할 점은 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말씀하셨는가? 바꿔 말해서 어째서 이런 경고를 하셨는가 하는 점입니다. 그 답은 바로 오늘 본문 다음 구절인 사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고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깨어있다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참된 믿음을 잃지 않고 그 믿음에 따라 사는 것입니다. 끝까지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저 교회나 왔다 갔다 하며 자신의 삶 속에서는 자기 뜻대로 사는 것은 믿음에 따라 사는 것이 아닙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곧 무너지고 맙니다. 행함이 없고 삶이 없는 믿음은 시체와 같은 것입니다. 지식만 가득한 믿음은 강한, 강한 믿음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그것이 자신을 교만하게 만들어서 결국은 멸망시키고 맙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사탄의 유혹에 쉽게 빠집니다. 빠지고서도 안 빠졌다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 얻는 믿음을 선물로 이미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선물을 열매로서 받은 것이 아닙니다. 완제품으로 받은 것이 아닙니다. 씨앗으로 받은 것입니다. 바꿔 말하자면 우리가 심어서 가꾸고 돌보고 키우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주님께서 다시 오는 날 본문의 두 사람 중 누구의 운명과 같기를 원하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참 현실적이고 근시안적이어서 이 세상에 살아있는 날 외에는 별로 생각하지 못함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장차 올 세상과 무서운 심판과 또 기쁨의 구원을 말씀하셨지만 그저 우리 마음에까지 닿진 못하고 머릿속에 지식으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이 세상에 내가 너무 밀착되어 있지 않은지, 저 세상에 대한 소망은 정말 있는지 생각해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 세상을 나그네로서 성실하게 살게 하시고, 우리의 본 고향인 하늘을 사모하며 살아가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께서 다시 오시는 날까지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잘 키우고 성장시켜서 주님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는 저희 교회, 또 교회에 속한 각 교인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더운 여름입니다. 주께서 지켜주시고 돌아보시지 아니하면 넘어질 수밖에 없고 짜증도 심하게 납니다. 주여, 저희를 긍휼히 보시고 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영혼의 시원함을 얻어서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부르기 전에 잠시 등록 문답을 좀 받겠습니다. 김영순 성도님, 또 최혜인 성도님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본인들은 이제 다 서면으로 써내셨지만 예배 시간에 하나님 앞에서 또 교우들 앞에서 문답에 대답을 하셔서 고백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큰 소리로 대답해 주시고, 또 먼저 등록된 우리 교우들도 이 말씀을 다시 되새기면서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살아가고 있는가를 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김영순 성도님, 또 최혜인 성도님에게 묻습니다. 큰 소리로 대답해 주십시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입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십니까? 네. 둘째, 교인의 책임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함께 모여서 주님을 예배하는 일에 힘쓰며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잘 배우며 열심히 읽으며 그 말씀대로 부지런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일을 행함에 있어서 목사가 성경에 맞게 가르치고 지도하는 한 기꺼이 그의 가르침과 지도를 잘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책임을 성실히 감당할 것을 약속하시겠습니까? 네. 셋째, 교인이 된다는 것은 자기 자신과 자기 가족의 경건에 힘쓸 뿐만 아니라 교회의 모든 교우들과 더불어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나누기에 더욱 힘쓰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기에 다른 교우들을 자신의 이익의 수단으로 생각지 아니하며 다른 교우들이 나에게 먼저 사랑을 베풀어야 한다고 생각지 아니하시, 아니하고 오히려 내가 먼저 돕고 베풀며 섬겨야 합니다. 그렇게 행하겠노라 약속하시겠습니까? 네. 교우 여러분께 묻습니다. 김영순 성도님, 최혜인 성도, 성도님을 우리 미문교회의 교우로 받아들이고 이분들을 우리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상속할 가족으로 여겨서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교제를 신실하게 나누겠다고 약속하시겠습니까? 네. 둘째, 그러기에 이분 두 분 성도님을 존중하며 혹 허물이 드러나도 악한 마음으로 흉보지 아니하며 이분들의 성숙을 위해 기도하며 먼저 마음을 열고 겸손한 태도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며 섬길 것을 약속하시겠습니까? 네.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김영순 성도, 최혜인 성도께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미문교회 등록교인 되셨음을 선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오늘 등록하시는 두 분에게 문답을 하였고 또 이분을 우리 교회의 가족으로 받아들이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또 대답하고 약속을 하였습니다. 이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을 잘 지켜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 주시려고 예비하신 복을 가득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교회가 든든하고 신실하고 마지막 날까지 믿음을 굳건히 지키는 교회로 성숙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서 송영 오 장 부르시겠습니다.